아, 저는 도예공방에서 이렇게 수강생도 이제 가르치고 그리고 제 작품도 이렇게 하고 있어요. 아, 네. 제가 홍대 대학원 다니면서 이제 여러 군데를 알아봤는데 홍대 안에서는 굉장히 복잡하고 사람들도 많고 그런데 요 좀만 내려왔더니 여기는 굉장히 조용하고 분위기도 좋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한번 터를 잡으면 괜찮겠다 싶어서 이렇게 여기를 선택하게 되었어요. 이렇게 작가분들이 이제 개인 작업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개인 작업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내려오셔가지고 좀 조용한 분위기에서 이렇게 작업할 수 있는 이런 게 좀 많이 활성화됐으면 좋겠어요. 되게 따뜻한 느낌을 받았어요. 여기 있으면서 조용하고 이렇게 많이 시끄럽지도 않고 불편한 것도 없이 살짝 살기 좋은.